제가 지난주에 그랬나요? 이제, 이제 봄에는 불청객 예, 황사가 찾아오고 또 어, 미세먼지가 찾아온다. 이런 것처럼 이제 여름에는 불청객 또 장마, 무더위가 찾아옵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예, 아직 본격적인 여름 더위, 장마가 찾아오지는 않지만 이 한 달을 살아가야 할 우리 이 환경은 예, 분명 예기치 않는 이런 예, 더위와 장마가 찾아오게 되겠지요. 예, 그런 가운데 이천이십일 년 예, 전반기 지내고 오늘 후반기 첫날을 특별히 새벽을 깨워서 주님의 전에 올라와 또 새롭게 결단하면서 출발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도우시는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순간순간 시마다 때마다 풍성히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연계는 여름의 더위로 곡식들이 풍성하게 성장해 가겠지요. 우리가 더우면 어떤 말 합니까? 이열치열 이런 말이죠. 이열치열 이런 말이 있듯이 우리들도 영적으로 더 뜨겁게 믿음 생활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을 더 가까이 함으로 제가 기도드렸던 것처럼 영적으로 더 성장하고 성숙해서 우리 주님의 좋은 동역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타락한 인간의 삶의 자리, 거기에는 평안이 있을 수가 없겠죠. 죄 짓는 가운데 평안이 있다, 어불성설이죠. 뿐만 아니라 타락한 인간의 삶의 자리는 이 가시덤불과 같은 인생의 연속입니다. 다양한 돌연변이 바이러스들이 나타나 힘들게 하지요. 코로나십구 지나면 에, 끝나는가? 아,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에, 델타 바이러스, 뭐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계속 이어지게 되겠죠. 그렇게 순풍에 닻을 달고 항해하다가도 한순간 불어오는 이 돌풍으로 요동치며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지금 지구촌 사람들은 일 년 반 이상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참 이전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인간이 만든 문명은 참 놀랍습니다. 그리고 그 속도도 얼마나 빠른지, 예, 며칠 것은 오늘의 것이 아니라 지난 과거고 새로운 것들이 만들어지는 이런 예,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각 나라 밖을 여행하기가 수월하지를 못합니다.
지구촌, 지구촌이 뭡니까? 정말 먼 곳이지만 촌이라는 거예요. 촌, 동네라는 겁니다. 예, 동네는 그냥 하루 돌아다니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글로벌 시대에 지구촌, 그런데 이 지구촌이란 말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 전염병은 우리만 지금 겪고 있는 것은 아니죠. 뭐 십사 세기에, 십사 세기에 뭐 페스트 이런 우리가 책에서 배웠던 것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이 기록된 시편 구십일 편을 보면 시인도 전염병으로 고난을 겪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이는 그가 너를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여기에서 모두 시인은 사냥꾼의 올무와 전염병, 심한 전염병으로 고난을 겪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걸 좀 나눠보면 전자는 사람으로부터 당하는 고난이었고 후자는 하나님 주신 징벌, 고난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따라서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이 두 종류의 고난에서 피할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질문을 던져봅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인간은 이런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왜 불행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인가? 이 물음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 근본 원인을 피조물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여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말합니다. 따라서 인간이 본래 모습으로 회복하려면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지요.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런데 죄 문제만큼은 인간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바로 우리 믿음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죠. 그 길 외에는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내 구주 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제 그분의 은혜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 구주이시다. 내 구원자이시다. 그러면 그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삶의 모습은 담대함입니다.
담대한 믿음이란 비록 내가 연약하고 무지하여 죄를 지을지라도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 모든 환경에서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마지막 종착역 천국까지 그 믿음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이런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걸 믿는 것이죠. 이것이 바른 믿음이죠. 오늘 본문의 시인은 그 믿음을 담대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고 시인이 앞에서 말한 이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으로부터 그 모든 문제가 지금 해결된 건 아닙니다. 여전히 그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었어요. 올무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덫에 걸리기를, 구덩이에 빠지기를 원하는 악한 무리들이 여전히 있었고, 지금 하나님의 징벌로 전염병이 창궐하고 있었어요. 엄습하고 있었어요. 분명 인간의 눈으로 보면 살 소망이 끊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지만 오늘 시인은 그 환경에 함몰돼 좌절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대신 이렇게 선포합니다. 삼 절에 이는 그가 너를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자리, 환난의 자리에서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이다 믿었어요. 그렇기에 여러분, 담대한 믿음은 항상 평안을 동반합니다. 예수를 잘 믿으면 땅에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은혜를 사모하기 때문에 땅의 것은요 늘 염려, 근심, 걱정이 동반돼요. 하지만 위로부터 내려오는 것은 샬롬입니다. 평안입니다. 평안, 평안, 평안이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우리 찬양하잖아요. 그 진실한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설 때 그에게 주시는 은혜는 뭐냐? 담대함 속에서 샬롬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죄로 파생돼서 찾아온 염려, 근심 이런 것들을 예수님이 내 대신 짊어지시고 대신 나에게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내 마음에 회복시켜 주시는데 이게 샬롬이에요. 평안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뭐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린다 할지라도 정말 영혼이 진공 상태요 주인 되신 주님이 없으면 그 인생은 누려봐도 목마르고 가져봐도 부족하고 늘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염려, 근심, 그칠 줄을 모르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의 시선은 구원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항상 문제에만 집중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자나깨나 근심 걱정뿐인 것이죠. 염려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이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심. 네? 우리 교회의 오중신앙에 야곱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때마다 시마다 형통케 하시는 은혜를 주셨잖아요. 오늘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내가 포지션이 어디예요? 세상이 아니고 예수 밖에 아니고 예수 안에잖아요. 믿음으로 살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신분, 내 자리가 어디인가? 그럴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 안에, 은혜 안에서 마음의 평안을 누려가는 담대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들은 세상 환경의 그늘 아래 사는 자들이 아니에요. 세상 환경의 그늘은 마치 들풀로 만든 움막과 같아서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면 어떻게 돼요? 곧 말라 비틀어지고 마는 것이죠. 요나 선지가 그런 경험을 하지 않았습니까? 요나 선지자, 하나님께서 아밋대의 아들 요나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시죠. 요나야, 저 큰 성 니느웨 가서 사십 일 후면 도시가 망한다고 하라. 하지만 이 요나는 국수주의, 자기 나라밖에 없었어요. 어떤 대통령처럼 자국 내 나라, 특별히 이 니느웨, 앗수르의 이 나라는 늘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입니다. 일본과 같은 나라에 있어요. 우리나라가 비교하면 너무 힘들게 하니까 그들은 구원받을 대상이라고 요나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백성들을 구원시키려고 계획하시니까 마음이 편안하지를 않았지요. 그래서 다시스로, 욥바로 가서 다시스로 배를 타고 가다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이 준비한 풍랑을 맞게 되었고 제비에 뽑혀 바다에 빠져 요나 인생이 끝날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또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했고, 요나가 그곳에서 삼 일 삼 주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살아나지요. 살아나요. 지난번에 어떤 사람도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살아났다라고 한 삼 주 전인가요? 어, 나왔지요.
그 사람 또 이전에 뭐 어디 높은 절벽에서도 떨어졌는데 살아난 사람이었다. 아, 그런 예, 세상 말로 행운이 좋은 그런 사람이더라고요. 예, 큰 물고기가 삼켰다가 또 토해내서 살아났어. 그러니까 이, 이 요나 사건이 우화가 아니고 또 요나는 예수님께서 친히 예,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일 것이 없다. 그런 말씀도 하시지 않았습니까? 자, 아무튼 요나가 두 번째 사명을 받고 이제 니느웨에 가서 부득이 억지로 마음에 내키지 않지만 사십 일 후면 하나님 나라가 망한다. 너희 나라가 망한다. 그렇게 전했지요. 말씀을 전한 요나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성읍 동쪽에 앉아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하나 지었고 어, 거기에 앉아 그곳에 무슨 성읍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늘 아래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시원하게 이제 선풍기를 틀어주고 히터를 틀어준 셈이지. 막 더운데. 그러니까 요나가 더위에 초막에서 자란 이 박넝쿨을 보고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요나 사 장 칠 절에 보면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더라. 예? 더운데 선풍기 바람이 예? 돌아가도 좋은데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 중동 지역은 우리하고 더위가 차원이 다르잖아요. 엄청난 더위, 살인더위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갈 여름 더위와는 비교할 수 없어요. 하지만 습도가 없기 때문에 이 중동 지역은 그늘만 들어가면 그냥 시원합니다. 네? 그늘만 있으면 시원해. 습도가 없으니까. 요나는 박넝쿨로 시원하게 쉴 수 있게 되니까 그늘로 인하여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시원한 곳에 누워 잠을 잘 정도로 어, 좋았는데, 그런데 웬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했습니다. 좋았던 그늘막이 점점 사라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막 동풍을 불어, 동풍. 동풍을 불어버리면 그 아름다운 꽃들에게 한순간 다 말라 비틀어져 버리거든요. 네, 하나님이 종종 홍해를 가를 때도 동풍을 이용하시고, 에, 이 자연을 종종 이용하시는데 그때 성지순례 할 때도 그러더라고요. 네, 한번 이렇게 지금 꽃들이 아름다운데 동풍이 불으면 한순간 다 말라버리고 만다는 것이죠. 그 성경에 보면 동풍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동풍을 불어서 그 박넝쿨을 다 아, 또 말라버리게 하십니다. 그러니 강렬한 햇빛이 내려쬐니까 아, 요나가 뭐랍니까? 예, 엘리야가 정말 아합의 왕 이세벨에 의해서 예, 나 죽여달라 한 것처럼 예, 요나도 마찬가지예요. 혼미하여 죽기를 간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도 이런저런 초막을 짓고 그늘에 앉아 편히 쉬면서 살아갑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박넝쿨로 이중 삼중 피난처를 만들어 봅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인간들이 만든 이 피난처, 즉 초막과 박넝쿨이 완전한 피난처가 아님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의지했던 물질도 사라지고 권력도 물거품이 되고 그늘막이 되었던 부모들도 떠나가고 기대했던 자녀들로부터 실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세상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하고 살던 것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 머지않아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전도서 기자처럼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도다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경은 세상에 보이는 것은 의지할 대상이 못 된다 강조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보이는 것을 의지하면 반드시 실망하고 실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온전한 피난처가 없어요. 그렇다면 인생이 고난의 자리에서 누구를 의지하며 누구를 피난처로 삼아야 하겠습니까? 시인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읽으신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을 보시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시인은 전능자의 하나님을 그늘로 삼고 사는 자들에게 이런 은혜를 주신다고 이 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리하는 하나님이라 하니라 하리니. 하나님을 그늘로 삼고 살면 하나님께서 피난처와 요새가 되어주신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산 시인은 고난의 환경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았던 것이죠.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생명을 이어가는 것처럼 사람이 하나님을 그늘막으로 삼고 살면 보호를 받습니다. 나는 약하고 부족함이 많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옷깃으로 덮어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내 피난처와 요새로 삼고 살면 방패와 손방패가 되어주신다라고 계속 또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전쟁에서 방패를 들고 싸우면 적의 불화살로부터 온몸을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나아가 큰 방패라면, 큰 방패라면 적으로부터 내 생명도 완전하게 보호를 받을 수가 있겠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큰 방패가 되어 주실 때 우리를 넘어뜨리는 악한 마귀로부터 완전하게 보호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담대한 믿음으로 사는 자는 전염병과 어떤 재앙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아가 시인은 하나님을 내 피난처와 요새로 삼고 살게, 살게 될 때에 그 안전장치를 이렇게 칠 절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천 명이 내 왼쪽에서 만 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예, 얼마나 힘이 되는 말씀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가까이 하고 피난처와 요새로 삼고 살겠습니까? 보이는 세상의 것들은 들풀로 만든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세상 풍파로 인해 쇠해지고 녹아지고 소멸됩니다. 따라서 온전한 인생의 그늘막은 전능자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항상 성전을 향해 있고 우리 마음이 말씀 위에 굳게 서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지존자 하나님을 나의 거처로 삼고 사는 거룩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칠월 한 달도 내 삶의 자리에 어떤 파도가 찾아와 나를 요동치게 할지 모릅니다. 이런 가운데 교활한 마귀는 이렇게 저렇게 미혹하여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상실하게 하고 대신 마음에 근심 걱정을 심어주려고 할 것입니다. 이럴수록 우리들은 영적 센스가 작동하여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악한 세상에 물들지 않고 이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를 가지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칠월 한 달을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제목처럼 칠월 살아갈 달력을 우리가 바라보면 큰 글씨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선포합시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이런 마음으로 살라고 하십니다. 자, 이 제목은 시편 백십구 편 오 절 말씀이라고 또 거기에 가로쳐 있는데요. 이런 말씀이에요. 시편 백십구 편 오 절 말씀장이죠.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하나님은 우리들이 가야 할 길을 굳게 정하라고 말씀합니다.
가야 할 길을 굳게 정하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이 다니는 곳을 길이라고 말하면 길. 세상에는요 다양한 길이 있어요. 다양한 길이. 크게 보면 세상에는 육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항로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부천에서 군생활했지만은 예, 일 년에 한 번씩 우리 특전사는 이 전방에 가서 이 비트 파놓고 예, 한 보름 정도 훈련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부대 마크를 다 이렇게 감추거든요. 그런데 벌써 예, 북한에서는 방송이 나와요. 구공수 여러분 온 거를 환영한다고. 참 신기하더라고요. 자, 그런 전방에 그때 저는 이제 전방에서 근무를 안 했기 때문에 그때 가서 이렇게 경험한 것은 곳곳에 뭐라고 써 있느냐? 길이 아니면 다니지를 말라. 길이 아니면 다니지를 말라. 그 푯말이 있어요. 왜냐하면 미확인 지류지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파주 지역만 가도 그런 길가에 에, 철조망을 쳐놓고 들어가지 말라고 예, 미지류 확인 지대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런데도 꼭 잔디 들어가지 말라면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처럼 들어갔다가 아 그냥 발목을 잘리기도 하고 생명을 잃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길이 아니면 가지를 말아야 되죠. 여러분, 바다가 참 넓고 높잖아요. 음, 그렇다고 넓고 높다고 아무데나 배가 다니는 게 아니에요. 배가 다니는 항로가 있는 것이죠. 항로를 무시하고 가다가는 머지않아 암초에 부딪혀 파손하고 말 것입니다. 하늘 또 넓고 높잖아요. 아무데나 다닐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늘에도 길이 있어요. 항로라고 말합니다. 항로를 이탈하게 되면 영공을 침공한 이유로 공격받아 예, 폭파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각기 가야 할 길이 있는 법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도 꼭 다녀야 할 길이 있어요. 꼭 다녀야 할 길이 있어요. 그 길로 걸어가기를 굳게 정하라고 오늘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길에 대해서 시인은 주의 율례라, 주의 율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이 걸어야 할 길은 말씀의 길입니다. 말씀의 길. 하나님의 말씀이 기독교의 도입니다. 길, 도자, 도. 말씀 자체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내 인생의 도가 되어야 됩니다. 도통했다 그러냐? 도통했다. 도 닦는다. 경지에 이른 사람은 영적 거장은 다른 게 아니에요. 말씀의 비밀을 깨닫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의 길을 힘들지라도 담대하게 걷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말씀을 벗어나는 순간 시편 일 편에 뭐라고 했어요? 이제 복 있는 사람의 반대 방향을 가는 것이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는데 말씀을 벗어나는 순간 악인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고요. 따를 수밖에 없고요. 죄인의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고요. 설 수밖에 없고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고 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찬송가 가사처럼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이 참된 길, 우리 찬송하잖아요. 우리 성도들이 따라야 할 그 길은 옳은 길입니다. 참된 길입니다. 어떤 길이 옳은 길, 참된 길이에요? 그것은 바로 도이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말씀은 광야 같은 세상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어디로 가야 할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신령한 나침반이에요. 우리 바다 같은 세상에서 어디로 가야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신령한 나침반이에요. 그래야 순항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생각대로 칠월 한 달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무더위와 장마 속에 짜증내며 원망하며 불평하며 탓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기준이 되어 살겠습니다. 말씀이 멈추라 멈추고 가라 하면 가겠습니다. 좁은 길일지라도 그 길을 걷겠습니다. 손해볼지라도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결심하고 살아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은혜를 입어요? 어떤 은혜? 오늘 본문 십일 절의 은혜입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아멘. 말씀의 도를 따라 살면, 말씀의 길을 걷기로 작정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믿는 자를 돕는 심부름꾼인 천사를 통해서 명령하여 우리 가는 모든 길에서 지켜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칠월 우리가 살아가야 할 현 주소는 어떤 상황입니까? 서론에 말씀드린 것처럼 더위와 장마를 맞아야 살아하고 사방팔방에 넘어뜨리는 올무들이 난무합니다. 여전히 우리를 두렵게 하는 코로나십구 전염병이 존재하고도 있습니다. 이런 복합적인 고난의 자리에서 진정한 피난처와 요새는 어디입니까? 누가 우리의 영원한 그늘막이 되어줄 수 있단 말입니까? 천지를 말씀으로 지으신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내 죄값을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참된 그늘이 되어주시고 영원한 피난처와 요새가 되어주십니다. 칠월 첫날 새벽 하나님 앞에서 한 달 하루하루 내가 가야 할 길을 한번 정해 봅시다. 우리 육신의 욕망대로 육신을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제 수요 예배 시간에 이 목사님 영을 따라 영을 따라 영을 따라 갈라디아 오 장에서 강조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사모해야 됩니다. 그러면 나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사모하는 자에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발걸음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일 년 전반기를 지내오면서 주셨던 그 은혜보다도 후반기에 더 큰 은혜를 풍성하게 허락하심으로 매일매일 원망 많은 불평 많은 환경 속에서도 극복하고 하나님의 뜻 감사하며 더 좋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갈 길을 굳게 정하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내 타락한 본성대로 살아가지 말게 하시고 그냥 육신의 편안